나한테 뭐 훔쳐간 거 있어? 살면서 <laughs> 약간 이런 거? 훔친 적 있어?
여행 많지.
어...
아, 진짜요?
내가 언제?
내 거 잊어버리고 훔치고 잊어버리고.
이걸 이래서.
옷은 많이 훔쳐가요.
아,
저 엄마, 엄마 그냥 집 없는 동안 들어가서 다 빼고 옷 들어오기 전에 다시 이쁘게 놓고.
음. 아, 진짜요? 아, 그것도.
그건 훔쳤다고 할 수 없지.
음.
빌린 거?
몰래 빌린 거?
어, 몰래 빌린 거.
어.
포커스가 맞는데. 예쁜 것도 하나 해봐. 귀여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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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 거 한번 해봐.
아, 예쁜 거 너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녕하세요 여러분, nimo 입니다. 그리고 제 딸,
나딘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둘째 딸은 안 나왔는데 저희 세 모녀가 같은 옷을 셋이서 공유를 많이 해서 입어요. 그래서 그런 옷들 중에선 어, Rag&Bone이라는 브랜드 옷이 가장 적합한 것 같아서 똑같은 아이템을 가지고 저와 나딘이 어떻게 틀리게 연출하는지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그거 너밖에, 너밖에 입을 수 있는 옷이 아니라니까? 그렇게 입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
아, 내 나이 또래는 안 입어.
왜? 그게 어떤데? 야, 너무, 너무 쿨하지 않니?
No.
야, 너무 멋있어. 난 누가 길거리에서 이렇게 걸어가면 너무 이러고 쳐다볼 것 같은데? 와, 쟤 되게 쿨하다 이러고.
안 입어, 이런 거 요즘.
왜 안 입어?
안 입어. 납작해 느낌이 그냥. 그래도 이게 shaping이 돼야지.
응.
이런 거 안 입으셨죠?
어.
어렸을 때는.
나도 약간 볼륨 있어 보이고 싶어 했기 때문에 저 심정을 알아.
봐봐. 봐봐.
아, 진짜로? 근데 내, 이, 내가 이렇게 입으면 하이힐을 신어도 기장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야, 이건 도영이가 그냥 탁 클르고 입으면 진짜 너무 멋있겠다. 우리 둘이 같이 입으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이 옷을 산 거였거든. 그렇게 멋있는 옷을 갖다가 그렇게 멋있게 소화할 수 있는 몸을 가지고, 응? 이게 안 예쁘다 그러니까 어이가 없어.
엄마 마음대로 안 돼.
응. 그러네. 가.
What do you think? 근데 나 이- 원래 이렇게 안 입어.
원래 안 입어?
어.
왜?
뭐 여행 갈 때 해운대 같은 데.
갈 때는 입어도?
어, 근데 뭐 저녁 약속 때 이렇게는 안 입어.
왜? 이유가 뭔데?
뭔가 이렇게 you know.
야, 배를 이만큼 까고 입고 나온 내가 뭐 갑자기 무슨 배 까는 건 괜찮고
아니야. 근데 이거는 좀 부담스러워.
저 옷을 입으면은 사람들이 되게 야하다 그런다? 근데 뭐 배가 나온 것도 아니고 뭐 가슴이 보이는 것도 아니잖아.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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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이 이렇게 잡혀져 있잖아. 근데도 되게 야하다 그러는데 제가 입으니까 안 야하네? 왜 안 야하지?
가슴 없어서 그래.
야, 그건 나, 내가 훨씬 더 잘 어울린다, 야.
엄마 옷이니까 이게 다 엄마 옷이잖아.
응, 있잖아.
이건 막 클럽에서 이런 거 못 입어. 이상하게 봐, 사람들이.
사람들이 이상하게 봐? 왜 이상하게 봐?
너무 화려하잖아.
바캉스로
아, 진짜.
이렇게만 평상시에는 안 골라요.
네, 절대.
배가 드러나고 어깨가 드러나도 좀 캐주얼한 아이템.
네, 캐주얼.
다음엔 네 옷 입고 갖고, 갖고 와서 <laughs> 찍어, 그럼. 어깨를 좀 펴, 너는 항상.
한번 보자. 아니, 피면 찢어져.
차라리 어디까지 올릴지
이거야.
그게 다야?
장난하는 거 아니죠?
Look, mom, literally look at this.
어머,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야, 옷 찢어져, 옷 찢어져, 하지 마. 어디 가냐?
My style. <laughs> What do you think?
그리고 어디 가냐?
이건 파티? Nice party? Like 노는 파티.
그렇게 짧게 입고.
아니, 이건 내릴 수 있지.
그러니까 저렇게 배 나오고 뭐 자켓 이렇게 살짝 벗어봐봐. 저런 건 괜찮은데 아까 그건 안 된대. 그게 말이 돼? 어? 그게 네 스타일이야?
응.
완전.
All black.
음.
색깔 싫어 싫어해 나는 원래.
그건 나도 그랬어.
어, 색깔 싫어하고 이게 멋있잖아.
음. 음.
이건 멋있고 이거는 살짝 영 이쁘지 않아 근데?
음. 네가 키가 크니까 많이 그 그거 굉장히 거슬러. 막 여기서 막 출렁출렁출렁 하는 게 되게 단정치 못해.
근데 이게 이게 막 걸어갈 때 이쁘잖아 이렇게 하고
앞에 잠궈 봐봐.
이게 살짝 그 룩이에요.
그 룩의 포인트인 거지. 배가
이렇게 막 다 가리면 뭔가 예.
좀 보, boring해 보이는데 살짝 배를 까버렸어.
나한테 고맙다고 해야 돼.
왜?
내가 이렇게 나와줬잖아.
내가 우유 많이 마시고 내가 잘
웃기고 앉아있네.
Yeah. I told you it was gonna look better on you.
네가 입은 게 훨씬 더 이뻐.
No, I like this much better. Like it tight on the waist and then like with the heels.
이렇게 입는 게?
Yeah, I'm not like street style, like hobo looking type of vibe.
다들 별로 얼굴 표정들이 좀 별로인 거. <laughs> 내가 더 이뻐?
어,
진짜로 이게 더 이뻐? 어.
아니, 도영이같이 입은 것도 좋아.
그치? 나는 그게 멋있어.
음, 느낌이 완전 달라.
어, 난 그, 그게, 나는 그 룩을 하고 싶어서 옷을 샀는데 보니까 너무 길더라고. 난 이러고 어딜 가야 되나?
I don't know. 뭐 현대백화점, 갤러리아,
그래?
친구들이랑 밥 먹을 때?
친구들이랑 그치?
어, 편하게.
친구들한테 밥 먹어, 친구랑 밥 먹을 때는 가지.
멋있어.
응.
어, 어.
이러고 가지. 응.
아, 난 그렇게 입히고.
응. 그럼 내가 이걸 풀어볼까? 내가 이걸 풀어볼게, 그럼. 자.
<laughs> 너무 이상해.
이거 봐.
아, 나 괜찮은데?
아니야, 내.
이상하진 않아? 내가 키가 안 되니까 힐을 신어도 이게 너무 길잖아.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한 거야. 짜증나?
음.
알았어. 내가 더 이뻐서?
어,
알았어. 그럼 엄마가 win? 이거?
어.
I win?
Yes, you win. 음.
어때?
예뻐, 근데. 되게 느낌이 달라.
느낌이 틀려?
음.
어, 이거 입으면은 굉장히 사람들이 칭찬을 많이 하더라고. 그 어깨 하나 나오는 건데 섹시하다는 말을 되게 많이 들어. 어. 도영이가 입었, 입었을 땐 조금 애기 같았었어. 가슴 때문에 그런가?
어.
<laughs> 지금까지 그럼 이 대 이자, 이 대 영이잖아 너.
음. I don't care.
<laughs> 별로, 별로 컴퓨터하고 싶지 않아?
괜찮아. 어. 음.
서른 살 많은 엄마랑?
음.
<laughs>
이뻐, 이뻐.
갑자기 패배심이 막, 패배감이 막 몰려오는데?
아, 이뻐, 이뻐.
어떡하지?
No, it's it's pretty.
주로 어디 갈 때 입을 것 같으신지.
아, night out with girls.
이거? 음.
음. 근데 너무 엄마 나이랑 안 맞아, 그냥.
갑자기?
왜?
이쁜데, 근데 엄마 나이에 이런 거 입으면 안 돼.
내가, 내가 입, 내 나이에 이런 거 입으면 안 돼?
엄마 오십 대잖아.
바로?
이 컷은 이쁜데 패턴이 좀 all black 아니면 all white or solid color 그럼 괜찮을 것 같아.
음. 음. 아, 진짜로?
어. 근데 어.
그냥 깜장색이면은 패턴 때문에 그렇다고?
음.
어, 패턴 때문에. 그렇다고 하네요, 제 딸이. 하지만 저는 계속 입을 겁니다. <laughs>
Looks good.
난 이렇게 입어.
Hot mama.
어. 그나마 내가 좀 미니스커트.
다리 이쁘니까.
음.
내 스타일이야 이게. I like this.
오히려, 오히려 미니스커트인데도 상관없이 내 나이에 맞는 옷이라고 안 창피해 이러면은 약간 창피하고.
음. 어. 음. 어. 안 창피해. I 전 a little bit, but not like like 창피해, 창피해. 근데 like
창피해, 창피해.
Do I sound like that?
<laughs> 어.
Wow.
Not like 창피해, 창피해 이러고 나가는 거는 사실 더 올릴 수도 있어, 치마가.
이건 그냥 이뻐. 아니야, 올리지 마. 아니야.
이렇게.
딱 좋아.
이렇게.
어, 어, 어.
딱 여기까지.
딱 좋아. It's hot and sexy, but business-like and 세련됐어 at the same time.
음. 음. 세련됐어?
음.
어. 아까 얘는 이걸로 가지고, 이걸로 갖고 완전히 클럽 룩을 연출을 했는데 나는 비즈니스 미팅을 <laughs> 가는 룩이 나오니까 fit가 이렇게 딱 돼 있고 이렇게 옷이 약간 좀 신축성이 있는 감이라서 정말 이거는 진짜 뽕 뽑은 것 같아. 어, 뽕을 뽑은 것 같아.
너무 이뻐. 나 이건 마음에 들어.
이렇게 입는 게 대학생 때 이후로 처음 미니스커트 산 것 같아.
음.
자, 이제까지 저희 모녀가 어떻게 같은 옷을 가지고 틀리게 연출하는지 보여드렸는데요. 연출해서 보여드리는 좀 내용보다는 우리 둘이 그냥 현실적으로 하는 식으로 어, 진행을 해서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만약에 재밌게 보셨다면
Please like and subscribe to my mother's channel.
그거 말고 <laughs> 그거 말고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음, 음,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음. 말 있어?
어, 다음에는 엄마가 내 옷을 꼭 입어야 돼.
응.
내가 엄마 스타일링.
네가 하고.
응.
음, 그럼 그거는 챌린지로 어, 한번 도전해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아니 네가 아니지.
입혔으니까.
네가 가끔 빌려 입는 옷들을 갖고 온 거야.
아니야, 난 그런 옷, 이런 옷은 안 빌려. 나는 이게 너한테 너무 이쁠 것 같아가지고 난 그냥 집안에서 이렇게 편하게 잠옷을 입을 수.